근데 목적이 없다는 게 문제지. 좋아서 하는 거에 목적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이대로 나는 어떤 목적으로 흘러가야 될지 모르겠어. 기대되네. 뭘 또 기발한 걸 물어보려고 그랬대.
그런 게 없고.
그때 당시도 내가 너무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방송에서 얘기하면 내가 울먹울먹거릴 것 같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지나고 나니까 이제 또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정이 돼서 이건 진짜 개인적인 얘기긴 하지만 또 우리 방에다가 올리는 게 아니니까 뭐 이쪽에 올리는 거니까 뭐 볼 사람만 <laughs> 보라고.
예.
제가 이제 딸하고 이제 나온 게 이제 한 13년 됐어요.
이제 따로 이제 예.
이혼하고. 근데 이제 나오는 과정에서 전 진짜 그 딸을 데리고 나오려고 다른 어떤 걸 다 포기하고 나왔거든. 그러니까는 나 다 그러니까 애에 대해서는 친권을 포기하면 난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위자료 뭐 이런 것들.
애만 데리고 나오면 된다. 그래서 사실 진짜 캐리어 하나 끌고 나왔거든요. 애 데리고. 그래서 본인이 양육권을 안 주겠다. 그래서 좋다. 안 줘도 된다. 양육비를 안 주겠다. 이거 안 줘도 된다. 대신 연락하지 말고 친권 포기해라 그랬더니 친권 포기 각서를 썼거든요. 이 연락을 안 하기로 했었는데 대신 나보고 재산 포기각서 써라 그래가지고 나 다 썼어요. 진짜 못 만났어. 애들이고. 그래서 13년가량을 서로 연락을 안 하고 지냈거든요. 근데 그때 그 새해에 갑자기 어떻게 알았는지 찾아왔어요. 우리 애를 보러.
애를
그것도 처음에 이제 연락이 왔지. 찾아온 게 아니라 연락이 왔는데 그때 사실은 좀 연락 안 올 줄 알았는데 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연락 안 했으니까 안 올 줄 알았는데 애를 보겠다고 연락이 온 거야. 근데 솔직히 나는 우리 딸이 안 봤으면 했지. 어차피 지금까지 아빠 없이 지냈는데 이제 와서 뭐 아빠를 만날까 싶어서 나는 좀 안 만났으면 했는데 이게 또 천륜이라 내가 또 뭐 말리고 할 순 없으니까 또 그래도 만나는 보겠다 그러더라고. 그래 뭐 내가 그건 말릴 수 없다. 너도 성인이니까. 그래서 이제 만나더라고요. 근데 만나니까 이제 뭐 이제 막 아빠가 뭐 너를 위해서 지금까지 뭐 열심히 일해서 다 마련해 놓은 것처럼 너를 만나기 위해서 진짜 고생해서 지금까지 뭐 집도 다 하고 뭐 어쩌 살게끔 했다 막 이러면서 마치 걔를 위해서 그동안 자기가 열심히 일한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집에도 이제 가니까 잘 살아. 뭐 하여튼 뭐 엄청 잘 산대요. 난 안 가봤지만. 근데 뭐 음, 얘한테 만나면 밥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백화점 데리고 가고 막 애를 잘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애는 이제 신난 거지. 처음에는 엄마 아빠에 대한 미움이 있었지만 중간중간 만날 때마다 막 해주니까 애들은 또 그게 좋았던 거야.
음,
못 받은 걸 막 받으니까. 그러면서 아빠네 집에 갔는데 너무 잘 산대. 방이 네 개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음,
그래서 그래. 그래서 나 자기도 그런 데서 살고 싶어 그러는데 내 마음이 굉장히 좀 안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래 너 정말 살고 싶어 그랬더니 살고 싶대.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해봐. 너 만약에 간다 그러면 너 가서 살아도 돼. 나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전화를 했더니 오라 그러더라고요. 나 아빠네 집에서 살면 안 돼? 전화했더니 그래 와. 짐 싸놓으면 내가 갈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옆에 있었거든. 그래서 그래 가라. <laughs> 그래서 왠지 서운한 마음도 그땐 좀 있었고 아 이제 애가 떠나면 나랑은 참 보기 힘들겠다. 이제 마음을 정리하는 그 시간이 되게 힘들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거 <laughs> 방송하다 우는 거야. 지금도 지금 울먹울먹 하는데 그때 그 서운함? 애를 보내야 되는 그것도 딴 것도 아니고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서 더 나은 환경으로 보내는 게 애를 위해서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그때 한 일주일을 정말 힘들게 보냈어요. 그러니까 뭐,
음.
아, 내가 이래서 내가 <laughs>
뭘,
그랬어. 이제 그것까지는 다 좋아. 마음의 준비를 다 했어요. 이제 그걸 다 내려놨지.
그게 슬픈 일 아니잖아요. 또 그렇게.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그게 아니지. 다 키워놨는데 애가 마치 떠나는 것 같은 그 느낌이라서 아, 이제 난 완전히 혼자구나.
어,
그 생각이 그때 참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마음을 비웠지. 힘들지만 애가 좋은 환경으로 가서 산다면 그냥 나는 그게 낫겠다. 근데 얼마 있다 이제 준비를 했어. 그래서 우리 딸한테 우리 여행이나 그래도 둘이서 그 걔가 캠핑카 가고 싶다길래 그래서 그것도 예약을 한 거예요. 같이 가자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아, 이제 너 한참 지났지. 그래서 이제 데리러 온다 한번 전화해봐라. 언제쯤 갈지 얘기해라. 근데 전화를 딱 했더니 하는 말이 내가 사실은 그 여자가 있다. 그러니까 그 결혼식은 안 했지만
음.
사실은 관계.
거의 여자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너를 만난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다. 네가 온다면 내가 불편하다. 그러니까 네가 오는 거는 본인은 좀 뭐라 그러죠? 안 된다는 식으로 갑자기 말을 바꾸는 거예요. 근데 그 애가 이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지. 마치 나를 위해서 모든 걸 준비한 것처럼 막 와라 그래 놓고 알고 보니까 다른 그러니까 가면은 이제 새엄마나 마찬가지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너가 오는 건 곤란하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애가 또 배신감을 느끼죠. 그 오라고 해놨다가 말을 바꿔버리니까 그것도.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도 이제 자기는 그러면 왜 나한테 연락한 거냐. 아빠가 여자가 있어 그러면 행복하게 살지. 왜 나한테 늦게 연락을 했냐. 그러면서 애도 많이 힘들어했고, 그래서 그 기간이 되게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개인적인 일이라 내가 방송으로 내가 그런 얘기 할 수는 없잖아. 어쨌든 그래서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음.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결과적으로는 뭐 딸도 조금 많은 생각을 했고 이번 기회에 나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은 잠잠해졌죠. 그래서 이 상투적으로 <laughs> 들리는 느낌 뭐지?
이런 거라도 좀 해야죠. <laughs> 이런 거라도.
<laughs> 다행히 뭐 그나마 아픈 데가 없어서 다행이다.
예.
여기 몸까지 안 좋아지면 진짜 최악이야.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냥 직장을 다니다 안 다니니까 이제 나머지는 이제 자유롭긴 하지만 내가 뭔가를 계획적으로 이렇게 딱 하지 않으면 들쑥날쑥 하잖아요.
예. 맞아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조금 준비를 좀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막상 이게 불규칙하니까 그게 약간 그래요.
음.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시나요?
일단 이제 제가 이제 공부를 더 하고 싶은 욕심에 공부를 좀 하는 쪽으로 시간을 이렇게 할애하다 보니까 올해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공부 좀 마저 하고, 많이 못 벌더라도. 그리고 방송을 조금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솔직히 나름대로 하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내 방송을 열심히 한 것 같지는 않고 <laughs> 많이 돌아다녔던 기억밖에 안 나고 내년부터는 이제 새롭게 이제 아 나도 이제 조금 규칙적이고 좀 계획적으로 좀 살자 내년부터.
음.
그래서 생각하고 있어요. 올해는 공부 마무리 좀 짓고 내년부터는 시간을 조금 계획적으로 해서 방송 쪽으로 조금 더 할애를 하려고 그 시간 할애를. 방송으로는 소득 안 나와요. 근데 이런 게 있어. 저는 일단은 내가 풀이를 하고 전문적으로 풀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놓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걸 보시고 연락이 와요.
아, 상담이.
네, 그러니까 상담이 들어와요. 지금도 이제 방송을 이렇게 올리면 이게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상담 요청. 네, 그러면 이제 유료 상담을 하니까 그때는 전화 상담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유지를 해.
음, 음.
내가 방송을 좀 뜸하게 올리면요 연락이 덜 와.
어, 그게 단순히 방송 자체로 수익이 오는 게 아니라, 아, 어, 어,
그 진짜 그래요. 그건 아니에요. 이건 부수적인 거야. 이건 홍보. 나라는 사람 홍보하는 게 유튜브고, 연락은 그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죠.
남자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 여자죠.
여자분이 많죠. 9대1 정도.
어,
8대2? 8분이 여자분이라면 한두 분이 남자분. 여자분이 많죠.
여자분이 더 편하세요? 아니면 남자분이 더 편하세요?
뭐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여자분이 아무래도 통하는 게 있으니까 공통적인 어떤 소재나 이런 거에서는 상담하기 편하긴 하죠.
음.
그래서 나는 지금 법무사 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혼 전문
아니, 법률적인 곳에서
것까지. 아, 어차피 이혼 상담이 법률적인 것도 알려드려야지. 그런 것도 생각은 했어요.
어,
그래서 아, 이럴 때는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유리할까 막 이런 거.
어,
그런 것도 요즘에는 변호사분들 그런 분들도 유튜브 많이 하시거든.
잘 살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선택은 본인인데 저처럼 이혼하고 나서 후회하지 않고 잘했다 내 선택에 만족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 선택. 근데 그 사람의 심중을 내가 좀 꿰뚫어 봐야 돼요. 정말 이 사람이 이혼하고 싶어서 나한테 연락을 온 건지 아니면 이혼을 안 하고 좀 이게 어떻게 좀 더 나아져서 어떻게든 이혼을 안 했으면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대화를 하면 나와요.
음. 사주상으로는 안 나오나요, 확실하게?
사주상에 있기 때문에 갈등하는 거야. 그 시기에. 근데 이제 사주상에 정말 헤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은 사람은 결국은 헤어진 경우가 많고 요 시기만 지나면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 대부분. 그럼 그거 지나면 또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좀만 참아라.
어, 어.
얼마까진 참아라. 근데 아 이거는 아무래도 헤어질 것 같다 싶으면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방향대로 그냥 얘기해줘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궁합을 봤을 때 그냥 무작위로 100명을 뽑아서 봤다고 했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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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혼 생활 유지할 수 있는 사주가 몇 프로나 되나요?
자기 사주가 곧 자기 성격, 내 성격, 성향이 사주다. 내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누구랑 만나도 궁합 볼 것도 없어. 본인이 그래. 뭔 말인지 알아요?
아, 그러니까 본인 사주에 이미 나와 있다고요? 궁합 볼 필요 없이.
음, 음, 음. 궁합을 본다는 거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가라는 뜻이고, 기본적으로 내 사주 안에 결혼을 유지하기 힘든 사람이 있어요.
아,
대신 내가 엄청 노력해야지. 그걸 알고 가는 거야. 당신은 결혼을 유지하기가 되게 힘든. 그런 사람들은 말을 해줘. 그 어떤 방식으로 살으라고. 주말 부부를 하든 아니면 이 사람이 오히려 밖에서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든 뭐 이런 식으로 함으로써 이제 이혼을 최대한 막는 방법을 알려준다든가. 그 사람의 그런 기운이 너무 많을 때는 처음부터.
그런 비율이 몇 프로나 되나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10명이라면 3명, 4명은 있다고 봐야 돼요.
10명 중에.
극관하는 아니면은 남편 복이 없는 뭐 이런 거.
아,
그렇게 봐야 돼.
근데 나는 좋아도 상대방이 만약에 극관 그게 있으면 그것도 잘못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의 자기 사주에 맞는 사람이 들어와요.
어,
그게 아주 희한하게 그런 사람이 들어와. 예를 들면 내가 남편이 일찍 죽는 남편이 만약에 이제 빨리 죽을 수 있는 단명 남편을 갖고 있잖아요. 단명살 남자가 들어온다니까. 진짜로.
100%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도.
얼추 맞춰보면 그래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런 식 아닌가요?
그게 아니고 내 사주에 그러면 남자 사주 보잖아요. 남자 단명이야. 그런 사람이 이 사람한테 들어와. 왠지 그게 고리가 맞아가지고.
100%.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남편이 죽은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거의 좀 그랬어요. 거의.
음,
아니면은 이런 경우 있죠. 딱 봤는데 이게 남편이 여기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는 사주가 있어요. 여자 사주 중에. 그럼 물어봐. 지금 남편하고 지금 같이 살고 있어요? 물어보면 남편이 해외에 가서 돈만 붙여주고 1년에 한 번씩 온대. 그러면 남자가 죽진 않아. 떨어져 있으면.
음,
그런 남자 사주를 보여달라고 하면 그 남자는 단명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단명이 아닌 사람이 들어왔을 때는 떨어져 지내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렇게. 손생재로 가는 사람하고 그냥 재를 갖다 부수는 사람이 있어. 재를 갖다 바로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은 그게 욕심이야. 집착. 그러니까는 내가 이거를 완전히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소유물로 치는 거예요.
음,
여자를 소유물로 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자를 꼼짝 못하게 이렇게 한다든가 여자를 누르는 거거든요. 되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여자가 만약에 자기 사주 안에 되게 태약하거나 내가 그걸 세게 치면 여자가 죽거나 병들거나 힘을 못 쓰거나 이제 이럴 수도 있어요.
음,
그 관계가 그래, 관계가.
저는 아니죠.
여기는 아예 그냥 없어. <laughs> 제가 없어.
네.
사실 상담하는 게 저한테는 공부가 많이 돼요. 실질적으로는.
실전에서
실전이. 왜냐면 이제 그날 상담이 오면 저는 생년월일을 먼저 받아요. 그날 상담하기 그 전에 미리 보고선 계속 지켜보면서 그 공부를 하는 거야. 이 돌아가는 거야. 나 혼자 이제 그래서 이분이 이래 이래서 이럴 것 같다라는 걸 계속 추리를 하면서 보면서 계속 한 시간 정도는 계속 쳐다봐요.
응용하는 법을,
그 판을, 구궁도를 계속 쳐다봐. 그러면 이제 대략 느낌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살았겠구나. 남편 복은 없었겠구나. 인복이 없었겠구나. 이제 혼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 대운 때는 이랬겠구나. 응? 옛날에 공부 제대로 못했겠구나. 이제 이게 막 나오잖아요. 그림이 이제 청사진이 그려지잖아. 그리고 나서 통화를 해요. 그럼 이제 그분이 이제 얘기하는 그 부분에서 내 답변을 해드릴 때 이제 물어보죠. 그 학교 공부를 잘 못했겠어요? 라던가. 그리고 지금 남편이 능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부모 덕이 없었겠어요. 뭐 이렇게 하면서 말을 끌어내죠. 그래서 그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참고 삼아서 이제 대입을 해요. 그러면서 아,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구나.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가능성이 이제 나오잖아요.
그 남편 복이 없는 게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 남편이 아파도 그렇고, 그렇잖아. 남편이 무능해도 그런 거고, 남편이 성격이 더러워서 나 괴롭히는 것도 들어가고, 그게 종류 되게 많아요. 남편이 득이 안 된다는 게. 그래서 그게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말을 할지 몰라. 어떤 경우는 남편이 나를 정말 너무 구속하고 막 나를 그냥 너무 꽉 잡아놔요 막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여자 남자 사주 이렇게 비교를 해봐요. 그러면 남자가 여자하고 딱 이렇게, 그러니까 중궁에 이제 재성이 딱 삼합돼 버리면 여자 욕심 많은 거예요. 꽉 잡고 안 놓지. 이혼도 안 돼요, 그런 경우는. 아, 죽겠다라는 표현은 난 거의 안 해요. 죽을 만큼 힘들겠다라고 얘기하지. 왜냐면 있죠.
실제로 죽은 사례가 있나요, 그래서?
있지. 근데 그 말을 못하지. 그걸 어떻게 해.
그게 누구였나요?
그걸 또 뭘 물어봐요. 죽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만큼 힘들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때 진짜 개운이 필요한 거지, 개운이. 근데 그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는 이제 극단적으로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주가 거의 단명사주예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제일 안 좋은 대운에 많이 죽어요.
실제로 그럼 주변 사람 중에 봐준 사람이 있는데 단명이란 걸 얘기해 줬나요? 그 죽은 사람한테?
조심하라고 얘기하죠. 그걸 어떻게 단명이라고 얘기해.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 속으로만 그냥 생각하고
응. 그쵸. 그런 말은 하면 안 되지.
근데 그 사람이 죽었어요.
죽어도 내가 뭐라 그래. 내가 만약 그렇게 말했다고 해도 방법이 없어요. 나는 그걸 어떻게 해주지를 못해.
사고로 죽었으면은 사고 차 조심해 뭐 물놀이 가지 마 뭐
그런 말해도 소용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든 뭐 병이 거기 안 가면 집안에 가만히 있으면 병이 걸리고.
당하긴 당해. 당하긴 당해. 그거의 크기를 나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는 세게 당할지 조금 당할지 그걸 내가 잘 모르겠어. 죽을 정도로 당할지 아니면 그나마 죽지 않고 간신히 살지 그건 잘 몰라. 근데 그게 어떻게 어떤 식으로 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조심하라는 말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게 한계야 사실은.
음,
그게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오면 좋겠는데 이 공부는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야 내가 구체적으로 더 말을 해줄까? 그냥 조심하세요라는 말은 너무 무책임한 말이거든 사실은. 그게 좀 힘들어요. 자살 같은 경우는 좀, 아, 나 이 얘기하면 안 되지. 이게 자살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타살을 해요?
나는 누가 죽었다 그러면 그 사람 사주를 알면 한번 다시 보긴 해요. 왜 죽었나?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니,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예를 들면은 지금 있잖아요.
아, 아, 구하라 씨, 뭐, 음,
많잖아요, 연예인들도. 그러면 그 소식을 들으면 매주 왜 죽었을까 궁금해서 본다고요. 그러면 이유들이 다 있긴 있어. 그 이유가 있어요, 있기는. 근데 그게 다 틀려, 사람마다 조금씩. 그 신앙하다고 안 죽는 거 아니고 신약하다고 다 죽는 것도 아니고 그때 딱 그런 기운이 딱 들어올 때 이제 위험한 거지. 이제 이런 거예요. 운이 안 좋은 대운에 운이 안 좋은 세운, 그죠?
음,
운이 안 좋은 세운에 달 딱딱딱 맞아 떨어질 때. 그러면 그거 넘기기 엄청 힘들거든.
음. 그게 그 사주를 볼 때 상담을 하면은 그걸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음. 그렇게까지 제가 깊이 안 좋은 걸 막 캐내진 않아요. 솔직히. 왜냐면 안 좋긴 안 좋지만 그렇게 정말 너무 안 좋다? 글쎄, 이거 뭐라고 표현되지? 안 좋긴 되게 안 좋은데 그걸 일부러 막 새하고 달까지 찾아가면서 안 좋은 걸 내가 찾기가 좀 그렇지. 그 사람한테 말해주기가.
아, 그걸 보려면 또 찾아서 막
다 들어가야 돼요, 안으로. 예, 예. 솔직히 내 것도 안 봐요. 무서워서, 사실은.
아니, 알아야 되죠. 아, 알아도 피할 수 없다고요?
그냥 그게 아예 운명이라니 하고 내가 받아들이는데 만약에 내가 작정하고 내 걸 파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내 죽을 날 찾으면 나와요. 나오는 거는. 결과적으로 나오지. 안 좋은 대운에, 안 좋은 세운에, 안 좋은 달에, 안 좋은 일 찾고 시까지 아니면 죽을 시간까지 나오지. 원래 파고들면. 그게 원래 나와야 돼요. 근데 안 보지 내가. <laughs> 내 죽을 날을 왜 찾아야 돼? <laughs> 모르는 게 낫지. 안 그래요? 죽을 날 알면 좋겠어? 막 찾아보겠어요? 이 공부하면 내 거라도? 아니고 보통 제가 상담비가 10만 원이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냥 20만 원 줄 때도 있어요. 근데 여자분은 절대 그런 적이 없어. 남자분 중에 있어.
아, 그 사람이 좀 돈이 많은 사람이니까.
아니 그냥 고마워서 상담해 준 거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에 더 줘요.
어,
근데 남자분들이 조금 그런 게 있어.
그거는 본인이 여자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는 남자분의 특징 그런 게 있잖아. 남자들은 식당 가서 뭘 하더라도 팁도 주고 막 이러잖아요. 여자는 절대 안 그러는 거 있잖아. 뭔지 알죠?
어,
고마우면 표시하는 거. 남자들이 그게 더 강해.
어,
여자들은 고마우면 돈으로 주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선물 주고 막 이런 쪽인데 남자분은 그런 건 없지만 이제 만약에 너무 그날 상담이 좋았다. 그럼 원래 10만 원이면 나는 20만 원짜리 가치를 나 받은 것 같다.
음.
그럼 그냥 더 줘요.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셔서 그럼 아 이게 성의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자주 있는 일은 아니고.
아니 근데 그걸 꼭 더 좋다고 말하긴 뭐한데. 나 요즘에 막 선물들 막 주시거든요. 먹을 거 막 <laughs> 보내주시고. 근데 솔직히 기분 되게 좋아요.
네.
근데 미안하긴 한데 내가 너무 받기만 해서 미안한데 기분 그게 더 감동이 좀 있긴 해.
돈으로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돈만 일단 부담이야. 아니 돈이 더 부담이지. <laughs> 내가 받는 금액인데 더 주면 내가 돌려줘야 되나 막 이러고 상당히 부담이에요. 확인해야 되고. 공부하는 것도 재밌고 사주 봐주는 것도 너무 신기해. 지금도 신기해 하면서 봐요. 왜냐면 이 사주인데 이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잖아. <laughs> 너무 웃긴 거야 그게. 그래서 전화 끊고 나서 항상 되게 재밌다. 어떻게 사주의 틀에서 이렇게 똑같이 살지? 그럴 때 특히 잘 맞았을 때 더 그래요. 나 혼자 막 엄청 신기하고 그런다니까. 글쎄 아직까지는 흥미일 것 같진 않은데 끝없이 계속해서 뭔가 파고드는 게 있어서 나는 끝이 딱 보이고 그러면 시들해서 나도 없는 성격인데 얘는 파도 파도 계속 뭔가 새로운 게 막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끝이 안 보이니까 더 거기에 내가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끝이 안 보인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명확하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원래 사주 자체가 100% 맞을 수가 없거든, 사실은.
지금도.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까지 가면 내가 만족할 정도까지 끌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지금 있는 사람들보다는 내가 정말 잘 볼 수 있는 그 어떤 단계까지 가는 건 어떻게 하면 가능한가. 이제 과정이에요, 과정. 왜냐면 내가 기문으로 봤지만 내가 사주명리가 약하니까 이쪽 공부도 하면서 그쪽 방향으로도 보고 뭐 다른 거 관상, 수상 내가 배울 수 있는 걸 다 배워서 다각도로 봐보는 거예요. 그럼 더 잘 보일까? 막 이렇게. 그래서 그 시간이 좀 걸리니까 지금은 요것만 딱 보이는데 내가 이거 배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좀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기대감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질리지가 않아요.
먼저
올해 나 되게 안 좋았어요. 사실은. 올 세운이 되게 안 좋았어. 올 한 해가. 내가 그거는 첫 번부터 알고 있어서 하, 올해 나 운 안, 올해 한 해가 힘드니까 잘 넘겨야 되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정말 여러 가지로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물론 뭐 하여튼 남들이 보기에는 재밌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외부적인 거고 이 실질적으로 내가 겪었던 여러 가지 것들이 나로서 되게 힘든 기간이 많았거든요.
음,
정신적으로 힘들든 뭐 하든 내가 힘들었거든, 올해. 그래서 와, 올해는 진짜 힘들긴 힘들구나. 올해는 진짜 힘들었다는 생각을 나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나는 그거를 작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 올해 힘들 거를 알고 가는 거야. 좀 버티자. 연말까지 잘 버티자. 내가 연말 11월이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 말이지. 크리스마스 낀 달 11월. 일단 어떤 생각이 아씨 이달에 다 죽는 거 아니야? <laughs> 혼자서 그 정도로 불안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신적으로 엄청 힘들다는 거거든. 이제 끝에. 근데 이미 그게 올라오고 있어. 근데 느낌에 나 스스로.
슬슬 시작이잖아요. 이제 10월 달 11월 넘어가잖아.
음,
음력 11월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음력 11월 잘 보내야 되는데 내가 여기 잘 극복할 수 있을까? 알고 극복하는 거니까 모르는 것보다 좀 낫긴 한데 조심해야 되겠다.
음.
그 11월에 그 세운의 삼살로 뒤지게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와, 나 진짜 몸 건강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겠다.
뭐가,
근데 뭐 아나무인격이거나 일단은 이제 결국은 뭐라 그래야 되나?
예.
이게 이제 종류가 많아요. 그 지금 얘기하는 질문에 대해서 예를 들면 왜 이걸 나쁘게 말하면 무식한데 일방적이고 폭력적인 사람. 예를 들면 인수가 없는 경우, 내가 배운 게 없거나 그런 어떤 그 지식이 없거나 그런 걸로 오는 그 예의 없는 행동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원래 본인이 잔인성이나 폭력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남을 무시하는 사람.
저거 아닌가요?
<laughs> 약간 있어, 누르는 기운이.
네.
근데 그거를 내가 최대한 인성을 갖췄기 때문에, 내가 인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자제를 하는 거죠. 그게 없으면 포악하게 바뀌는 거고.
음,
그래서 종류마다 틀려요.
음, 음,
거짓말 잘하는 사람도 있고, 임기응변 막 이런 사람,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사람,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막 하고 여러 종류잖아요. 그런 것들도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성향이 있거든. 가장 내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실수하기 쉬운 게 남하고 비교하면서 오는 거. 그게 나를 되게 힘들게 한다는 거를 계속 생각해야 돼요. 사실 그게 알면서도 잘 안 되는데 내가 없으니까 있는 사람 보면서 상대적으로 내가 그것 때문에 힘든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비교하면서 힘든 게 제일 힘든 거거든요. 살면서. 근데 사람들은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의식을 못하고 없는 거에 자꾸 초점을 맞춘단 말이야. 그러니까 상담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남하고 비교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거에 좀 만족하고 그거에 더 발전시키려고 자꾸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그게 제일 힘들어요, 솔직히. 딱 한 번 경험한 적 있었어요. 근데 유튜브 하면서 상담하면서.
음.
뭐냐면, 아, 나는 상담을 그 전화 상담 내지는 대면 상담은 해도 이메일 상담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한 계기가 된 건데, 이메일 같은 경우는요, 이걸 해서 글로 가는 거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오해할 수 있어요. 오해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뜻이 아닌데 여기에는 어떤 감정이 안 들어가잖아. 말에서 나오는 부드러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한 번.
뭐라 그랬다? 하여튼 그 답변이 왔는데 막 자기가 원하는 그런 글이 아니었던 거야. 나는 이러이러한 걸 물어봤는데 당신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냐? 그럼 나보고 죽으란 얘기냐? 뭐 이러면서 막 굉장히 부정적으로 답변이 온 거예요. 나는 근데 굉장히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이렇게 쳐가지고 보냈는데 이 사람의 반응이 너무 깜짝 놀란 거야, 나는. 만약 전화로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안 나왔을 것 같아. 오해를 한 것 같더라고요.
돈은 입금됐나요?
아니, 아니. 그래서 내가 보내지 말라 그랬어. 내가 답변 보냈어. 이게 오해를 할 수 있다 이런 이메일을. 그치만 뭐 그분 이 상담에 본인이 만족 안 하고 본인이 이렇게 받아들이신다면 이건 좋은 상담이 아니다. 그러면 나는 이 돈을 받을 수 없으니까 붙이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좀 긍정적으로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답변 보냈어요. 그런 적이 한 번 있어.
돈은 입금 안 됐나요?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꼭 선입금 해라 그런 적도 없어요. 그냥 어떤 때는 보고 나서 입금하라 할 때도 있고요. 좀 그래서 거의 근데 입금 안 하신 분은 거의 없어. 근데 요 최근에 한 분 있었어. 근데 그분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속으로. 왜냐? 처음부터 <laughs> 그분이 입금하면서 자기 돈이 모자르니까 오늘 이만큼만 내고 내일 드릴게요. 딱 그랬는데 벌써 그 말에 느낌이 탁 오더라고. 아, 이 사람은 줄 수가 없구나.
음,
돈이 없거나 아니면 본인이 안 줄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근데도 다 봐줬어요, 제가. 다 봐주고 다 해줬어. 그리고 돈을 다음날 넣어준다 그랬는데 안 넣어줬어. 아니, 나 연락은 안 했어요.
음,
나는 알고 있었어. 그 느낌이. 그게 와요, 느낌이.
음. 맛있는 거 뭐예요?
고기.
육, 그냥 돼지고기?
저기는 일반 돼지고기가 아니고 맛있는 돼지고기.